식품을 제조해서 판매한다라는 것이 이 중소도시에서는 쉽지가 않거든요. 첫째, 이제 소비적인 젊은이가 많은 도시, 어떤 교육적인, 또 일단 또 도시가 아름다워야겠다. 그래서 제가 충북 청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그 진솔한 아이템을 제조해주는 곳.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플러스 엠씨 박지혜.
이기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청주 하면 떠오르는 대표 브랜드 한국형 초콜릿을 만드신 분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정초콜릿 이종태입니다.
어, 아니 뭐 지금이야 청주의 대표 브랜드가 되긴 했지만 사실 꼭 굳이 청주에서 시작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초콜릿 회사들의 사례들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요, 다들 지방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이제 다들 낙농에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낙농업에서. 저는 이거 직접 농가에 가서 들은 얘기입니다. 그 프랑스에 있는 농가 사람들한테.
어, 네.
초콜릿 원료가 이제 나오면서 그들도 이제 초콜릿 덩어리를 사다가 자기네들이 먹는 우유에 끓여서 같이 먹어보니까 뭐 색다르고, 또 그거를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으니까 놓고 먹으니까 굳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굳은 게 모양이 이제 밀크 초콜릿이었던 거죠.
어.
자기네들이 먹어보다 보니까는 맛있으니까 어떤 큰 도시의 장에 가서 물건을 팔고 오듯이 철도가 발달을 하면서 큰 도시에 가서 팔아보니까 잘 팔리는 거예요.
네네.
상류층이나 귀족층한테 이게 소비가 되는 거 보고 어 이거 되게 괜찮을 것 같다. 근데 뭐 그런 부분은 이제 그들의 상황이었고, 저는 현실적으로 창업 비용이 부족해서 내려갔습니다.
네.
<laughs> 뭐 그때 당시에 초콜릿으로 밥 먹고 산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욕은 많이 먹었습니다.
그쵸. 예.
왜요, 왜요?
<laughs> 그걸로 어떻게 먹여 살리겠느냐고.
누구한테, 누구한테 욕을
예, 주변 분들한테. 예.
아, 청주가 고향이신가요?
아, 청주가 고향은 아니고요.
네.
저는 이제 충남 논산 태생인데 일본에서 공부 마치고 미국의 이제 마켓 리서치로 이제 뉴욕 맨하탄에 한 이 년 동안 근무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시장조사역이라고 하는 거에서 아마 어, 한국에서 그래도 이 초콜릿 아이템이 팔릴 만한 곳이 어디일까?
어, 네.
첫째, 이제 소비적인 도시여야 되고, 젊은이가 많은 도시여야 되고, 어떤 교육적인 도시여야 되고, 또 일단 또 도시가 아름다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어, 그리고 또 충청도라고 하면은 또 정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충북 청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네. 어,
인삼 초콜릿 연구소라는 걸로 첫 번째 둥지를 텄고요. 연구만 하다가는 계속 배고프겠더라고요. <laughs> 그때 당시에 아이엠에프다 보니까 도심에 있는 시내라고 얘기들 하는데, 시내 가게들의 권리금 같은 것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월세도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었고, 많은 자본은 아니었지만 그 자본의 일부를 그 매장을 만드는데 사용할 만한 여건이 됐다라는 것은 아이엠에프라는 시기였기 때문에 가능했지, 정점에 있는 상황이었다면 제가 그렇게 가게를 얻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제 창업 비용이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다.
음, 오, 네. 네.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운 시기가 모든 것을 기회를 잃는 것만은 아니고 어떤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도 오는 것이다라는 걸 제가 거기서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원래 위기, 위기라고 하는 말 자체가 원래 위협하고 위, 그 한자어로는 기회 같이 해서 위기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게 이제 누구한테는 기회가 되는 거죠. 예, 누구한테는 <laughs> 위기, 위, 위협이 되고.
그래도 이렇게 사업하시면서 한 번쯤은 너무너무 힘든 시기를 겪곤 하잖아요. 네. 제품 개발하시면서 좀 어려우신 점은 없으셨어요?
근데 상황적으로 이제 가장 어려울 때 갔기 때문에 뭐 그다음부터는 오를 것밖에 없지 않겠느냐는 마음으로 제가 도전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 위기관리, 리스크 매니지먼트라는 거를 제가 되게 많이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위기관리라는 것이 위험을 닥치기 전에 이제 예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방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상황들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되게 매사가 조심스러웠어요. 이거 바로 해보자 라는 것도 있지만 그 다음이 어떨까라는 것들을 생각하는, 그러면서 전개를 했던 것들이 저한테는 하나하나 이렇게 다음을 이어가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을 지금 해봅니다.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얘기했는데, 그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한다는 거는 어떤 상황이 오기 전에 예측을 해서 관리 측면이 조금, 사실은 그 앞에 학문적으로 개념으로 보면 risk taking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위험을 어떻게 내가 이제 감수한다. 그게 사람의 행위를 할 때는 이걸 먼저 염두하기보다는 사실은 뭔가를 감수하시잖아요. 예, 이걸 남들이 안 해본 건데 네. 내가 해보면 어떻게 될까. 네. 남들은 안 될 것 같다, 잘 뭐 어려울 것 같다 하지만 난 그걸 위험을 감수하고 뭔가를 네. 이루셨을 때 이제 주변의 평가가 좀 달라지니까 이게 이제 모든 창업가들이 겪는 네. 이제 라이프 사이클 중에 하나인 거죠.
이십일 년이나 됐습니다.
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어, 청주 지역의 대표 브랜드가 된 이유 뭐라고 손꼽으시나요?
뭐 대표가 아직 다 되지는 않았고요. 되어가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희 그 제과 쪽이나 디저트 부문 쪽에서는 아무래도 청주에서 이제 유일하게 저희가 제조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좋은 식품을 제조해서 판매한다라는 것이 사실 이 중소도시에서는 쉽지가 않거든요. 다들 대도시에서 이렇게 들여다가 프랜차이즈로 제공한다거나 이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서는 어, 청주 지역 분들도 충북 분들이 인정을 해주시고 지금까지도 많이 사랑을 해주십니다. 마케팅이라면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진솔한 아이템을 제조해주는 곳이라는 부분으로 서로 감사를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저희가 뭐 초콜릿을 하면서 곁들여 있는 먹거리도 좀 맛있게 좀 만들자, 케이크하고 디저트 부분 같이 제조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었고요. 어떤 서포터 역할도 해줬습니다. 예, 사실. 왜냐하면 초콜릿만 가지고 사업한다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케이크라는 것은 저희가 음식 먹고 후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어떤 소비 아이템으로서 좋은 역할, 서로 상호적인 작용으로 한 부분이.